주위 사람들도 보면은 당신 굿해야 되는데 이거 하세요. 막 여기저기서 얘기 되게 많이 듣는 경우도 있는데요. 굿 같은 경우 꼭 해야 돼요? 그리고 해야 되는 이유가 어떤 건지, 해야 되는 사람이 따로 있는 건지, 혹시 일반, 네,
그거는 정말 난감한 질문일 수도 있고 어떤 보살님들도 이거 얘기 들었을 때 욱할 수도 있는데 저희 기준에 얘기해 줄게요. 일단 저희는 아무한테나 권하진 않아요.
네,
맞아.
그리고 꼭 해야 되는 사람이 뭐 진짜 딱 들어오자마자 아, 이 집안 진짜 막혔구나. 왜? 집안 상태가 너무 심각해. 예를 들어 막 눈빛이 흐린다거나 그리고 얼굴이 시커멓게 들어온 사람이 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걸 저승사자가 앞에 섰다고 하는데 상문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유형이 있겠지만 꼭 진짜 그런 사람은 여기를 왜 왔겠어?
그쵸?
점집에? 점을 보러 왔고 내가 답답하니까 왔겠지. 그럼 우리의 해결책이 제안을 해줘야 되잖아.
그쵸. 네.
그냥 상담만 해주고 보낼 것 같으면 우리도 마음 편해.
음,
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 집안에 이렇고 저렇고 얘기를 해서 이거는 한번 이런 방법이 있으니 한번 해보십시오 하고 얘기를 해줄 뿐이거든. 근데 사람들이 아, 저 집에 갔는데 꼭 굿하래. 또 저 집에 가고 또 굿하래. 근데 그 이유는 뭐겠어?
그만큼 힘들기 때문, 맞나요?
다른 집, 근데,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왔는데도 굿하라고 했고, 저 집을 갔는데도 물론 굿하는 사람들도 있겠지. 왜? 이 사람이 답답하니까 돌아다닐 거거든. 근데 그 이유를 그 사람 본인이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.
음,
왜 우리가 이렇게 자꾸 권하는지. 그리고 예를 들어, 물론 암이라고 하기에는 또 그렇고, 감기가 걸렸어.
네.
감기 놔두면 어떻게 돼?
더 심각해지죠. 요즘은 폐렴도 유행하니까, 그쵸?
그치? 그러니까 감기 걸렸을 때 약만 먹으면 돼. 약 먹거나 아니면 진짜 뭐 센 약을 먹든 뭐 하든 좀 완화가 되잖아.
음, 그쵸.
근데 왜 그걸 자꾸 놔두는 얘기지?
아, 더 그러면은 심해져서 전이가 되는 거를 굿을 통해서 막는 방법인데 그거를 안 했을 때는 더 심해지고 안 좋은 상태로 더 변질돼서 찾아오게 된다는 거죠.
전이가 되기 전에. 응, 응, 응. 그렇지. 그렇지. 그리고
맞나요?
그리고 자, 제자님은요, 자, 장 선생님은 굿에 대해서 할 말이 없으십니다.
대사님은 어떻게, 응.
자, 왜냐면 장 선생님은 신 받기 전에 굿을 딱 한 번 하신 분이에요.
식구, 그렇지.
신굿 딱 한 번.
아, 진짜요?
자, 성당에 세례명도 있으신 분입니다.
아,
절실한 기독교인이시고요. 가끔 주기도문 외우십니다.
아, 성대결이셨군요.
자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네, 성당 저 같은 경우는 절실한 모태 불교 신자였고요. 저는 7살 때부터 신이 와서 엄청나게 많은 굿을 했습니다. 사실 굿이라는 거를 저희 엄마부터 제까지 생각하면 20억 정도는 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아, 엄청 많이 하셨네요.
정말 많이 했습니다. 네, 나중에는 신이 발동되기 전에는 1년에 정말 12번도 해본 적도 있고요. 그것도 이제 한두 푼짜리 굿을 한 게 아니라 아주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사실 굿을 하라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되게 어렵습니다. 자, 이유가 뭐냐면 어디를 갈 때마다 굿을 하라 그래서 나중에는 몸도 아프고 힘이 드니까 굿하고 나면 한 3개월은 편하니까 나도 모르게 그래 언제까지 한번 해보자, 언제는 나아지겠지 싶어갖고 저는 막 굿을 했었거든요, 사실. 그러다 보니 제가 그런 고충이 있다 생긴 제자다 보니 사람들 오게 되면 아, 저 사람 통장까지 다 보일 때가 있어요. 예를 들면. 근데 그 사람은 내가 굿을 권해봤자 사람이 그렇잖아요. 그 말 듣고 갔는데 안 좋다고 하는데 굿하라고 하면 그 사람 마음이 얼마나 불편합니까?
그쵸.
맞잖아요. 그래서 전 되도록이면 굿이라는 얘기를 잘 안 합니다. 그런데 제가 딱 굿하라고 하는 사람 100명 중에 딱 3명 있습니다. 첫째, 빙의 환자. 아까 선생님 말씀을 드렸는데 빙의 환자라는 건 뭐냐면요, 목소리도 막 바뀌어요. 그리고 뭐가 보인대요. 그러면서 자기가 뭐 동자 갖고 애기 갖고 선녀가 왔대요. 그래서 막 보여요 보여요 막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아, 실제로 그렇게 빙의되면은 그런 건가요?
네, 많이 봅니다. 어저께도 왔다 갔어요. 선생님 전 보시는 분이.
아,
전 웃어요. 아유, 지가 무슨 동료고 누가 동자고. 자, 여러분들 다 끼지 않으면 동자 선녀 아니에요. 제자 아니에요. 다 끼지 않았는데 어떻게 동자 선녀님이 오십니까? 허주가 오는 거지. 자, 이런 경우는요, 번해야겠죠? 천도해야겠죠?
아,
바뀌어야겠죠? 그리고 옷을 입혀서 보내드려야 되겠죠? 자, 그런 경우, 절대 동자선녀 아무나 안 옵니다. 여러분.
네.
두 번째, 자, 조현병, 우울증, 공황장애, 그리고 이율먹은 막 그 뭐지, 밥을 못 먹겠다든지, 잠을 못 잔다든지, 예, 그런 경우는 굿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자손이 아파요. 자, 이 집안 자체가 지금요, 어떤 집안이냐면 병에 걸렸는데 차도가 없어요. 원인을 몰라요. 그리고 병을 고쳤어요. 또 걸려요. 이런 반복되는 경우는 굿을 해야 돼요. 자, 우리가 조상점을 전 잘 안 보려고 그래요. 조상점을 보게 되면 정말 다 보이거든요. 윗대 윗대까지 올라가다 보면 진짜 너무 너무 안 좋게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, 솔직히 대한민국에 안 좋게 안 돌아가신 분들이 어디에 있습니까? 6.25 참전 다 했죠. 자, 우리나라 어떤 나라예요? 한일민족이죠. 자, 누구든 다 첩이든 뭐든 다 있어요. 근데 그런 사람 다 굿하면 어떻게 됩니까? 할 수 없어요, 우리나라는. 단, 이게 그게 있어요. 원한이라는 게 있어요. 자, 첩이 있었어도 뭐 같이 살고 하다 보면 잘 보내졌거나 그랬으면 그래도 그나마 빌던 공줄이 있으면 자손한테 해가 안 끼쳐요. 근데 예를 들자면, 자, 이 집안에 씨가 없어. 다른 여자를 들였어. 그래서 애만 낳고 얘를 내쳐버렸어. 애를 뺏어왔어. 그럼 한이 생기겠죠.
그렇게 되면 그쪽 집안에 그 여자의 한은 진짜 무서워요. 여자의 한은 온유월에 서리 낸다고 하잖아요. 그래? 나한테 이랬지? 죽으면서 하는 말, 내가 니네 집안에 씨를 말려버린다. 자, 이런 경우에 그 집안에 자손이 나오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가끔 전 보면 그래요. 우스갯소리로. 이 집안은 딸만 있으시죠? 어? 어떻게 하셨어요? 이 집안에선 절대로 아들을 안 줄 거예요? 라고 얘기를 해요. 그게 바로 그런 이유예요. 자, 요즘은요, 남녀 평등사상이기 때문에 아들이나 딸 중요치 않아요. 아들을 낳든 딸을 낳든 괜찮습니다. 하지만 적어도 그렇게 된 경우는 괜찮아. 그럼 굿 안 시켜요. 그냥 그런가 보다 하겠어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진짜 원한이 서리면 마지막 하나 자손이 나왔는데 그 자손을 칩니다. 예를 들면 말도 안 되는 희귀병에 걸린다든지, 진짜 고칠 수 없는 희귀병, 시름시름 앓는다든지, 애가 방황을 해요. 나 죽겠다 그러고 학교 안 다닌다 그러고, 이런 식의 경우는 정말로 그 원한이 되는 분을 풀어드려야 됩니다. 그래서 굿을 저는 권해요. 그 외에는 전 정말 굿 안 하기로 소문났습니다. 안 해요. 왜? 저 전보도 그 정도 돈 법니다. 굳이 내가 굿해서 몸 아파가면서까지 그거 안 하고 싶고요. 굿하고 나면요, 제자가 굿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저는 이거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. 빨리 성불을 주기 위해서 하루에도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전화해 가서 할아버지 이 자손나비 지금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계속 고해야 돼요. 저 힘들어요. 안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저 굿 권하지 않아요. 진짜 특별한 케이스 안 하면 안 합니다. 저는. 저는 항상 얘기를 하지만요, 이런 유튜브 영상 보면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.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무언가 가장 큰 제자의 기본은 사람의 마음을 읽고 그 마음을 알아주는 게 가장 큰 게 제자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두 번째는 뭐냐면요, 신은요, 첫 번째로 다른 거 다 떠나서 인간의 마음을 보십니다. 인간의 마음을. 그 인간의 됨됨이가 어떠냐에 따라서 조상도 도와주실 것이고 신도 도와주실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영상에 너무 매진하지 마시고요. 굿하라고 해서 선생님들 욕하지 마시고요. 왜 구업 짓지 말란 얘기겠죠? 그냥 좋은 마음으로 잘 된다, 잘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좋은 일들이 많으실 겁니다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사람의 마음, 그리고 그 사람을 아프게 하지 마십시오. 제발 좀 간절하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종료하고요. 다음에 또 만날게요.
안녕.